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최근 한 여성 네티즌이 틱톡에 고급차, 호화 주택, 호화보트 사진을 대량 올리며 남편이 오품에서 일품까지 승진한 중공관리라고 폭로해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여성은 에스엔에스에 N곡부인 N의 틱톡 계정을 사용해 남편의 인민대회당 초청장, 전용차를 호위하는 교통경찰, 전용기의 외관과 내부, 전용 요트, 헬기 등 다양한 영상과 사진을 올렸습니다. 교통경찰이 전용차를 호위하는 게시물에서 그녀는 소원을 이뤄 남편을 축하했고, 인민대회당에서 청첩장을 보낸 게시물에서 그녀는 남편이 오품관리에서 일품으로 승진했음을 드러내며 지혜로운 안목이 있어 영예를 알아본 부친에게도 감사드린다고 게재했습니다. 이 밖에도 차고에 고급차 마이바흐와 상하이 화주 궁정 대저택을 게시했으며 주택 한 채의 거래가격은 삼억 오천만에서 팔억 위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공 관영 매체 신화통신은 시월 십육일 중공 제이십 차 전국대표대회가 개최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그녀의 이전 게시물을 확인한 결과 팔월 십육일에 여성이 이미 시월 십육일 관련 정보를 언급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것은 일반인이 알 수 있는 일인가, 남편의 계급이 정말 낮지 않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현재 N 곡부인 N의 틱톡 계정은 해지되었습니다. 이에 한 네티즌은 아이러니하게도 그녀의 활동이 없었다면 사람들은 이런 시각, 환경, 생활 수준을 평생 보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